면섭 애들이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빼놓은 칸이에요. 바로 앞에.
네.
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여기요. 여기 이쪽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하시면 52,000원 나오세요.
포인트 풀 개방. 그래도 오늘 물은 깨끗하고 좋네. 딱 감성돔 나오겠는데. <laughs> 세 마리 깨기. 오늘 첫 캐스팅 시작합니다. 스타트. 형님 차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요, 저기.
아, 저 안쪽에. <laughs> 그래서 온지 몰랐어요. <laughs> 아, 오늘 더울 것 같다. 근데 여기서도 갈치가 나와요?
나오지.
아,
안 나오면 좀 어차피 이 근처인데. 니 원투 하려고야.
어제 밤낚시로 올 걸 그러면.
찌낚시 안 하고야.
와, 날씨. 와, 구름이 진짜 정말 희한하다, 희한해. 고기야 나와라! 와, 형님! 모자, 모자! 와, 되게 우산이요, 모자요. 형님, 그 모자 어디서 샀어요? 인터넷? <laughs> 와, 대박, 진짜. <laughs> 슈퍼캐스트 S450. 자, 일단 하나 더 해볼게요. 많이 던진다고 잘 되는 건 아닌데. <laughs> 그래도 뭐 열심히 해봐야지. 안 그래요? 이거는 묶음채비. 여기서 제가 집사람이랑 와가지고 문지리를 엄청 잡았는데 오늘도 문지리를 한번 부탁해 보겠습니다. 와! 감시가 나왔어요, 감시. 오늘의 밑밥은 새우, 크릴 새우하고 청것이에요. 영산강 물 풀어가지고 지금 물이 흐려서 고기 안 나와요. 밥 먹고 갈래요. 거실에!
응? 응? 어떻게 해줘야지 안.
9시 30분 간죠. 오늘 3시에 비 온다고 했는데 비 오면 큰일인데.
아, 여기. 이거 제주도 가는데, 김, 뭐냐?
네. 9시인가요, 그게?
메리구나.
9시?
9시 뭐, 인데.
어제하고 그제가 최고 많이 들었더만, 우리.
되겠지, 되겠지.
네.
뭐야?
오, 들어가 보다. 아, 입질 않는데 분명히.
가만히 나도.
와, 이씨.
나도.
그러니까, 아니, 여기가 큰 거 많이.
계속 있다니까. 얼마나 크게 입지 않아. 빠졌나 보다.
그러니까. 터져버렸어요.
밥이 나옵니까, 밥이?
나올까?
예. 가지기 위해서.
밥을 위해서 화이팅!
예. 도리풍 소리요? 몇 도 필요해요?
10호나 15.
8호, 8호, 8호.
8호, 8호, 8호. 오케이. 밀치나?
언냐, 이제 고기만 잡혀라.
밀치나? 밀치나?
예. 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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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띠. 우럭! 와, 드디어 우럭 선수했습니다. 너무 많이 들었어, 지금. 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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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띠. <laughs>
뭐, 여기다 대고 그런가?
와, 대박.
딱 소리가 나오네.
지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안 들어간 것도 아니고 전방전방해. 여기 두 마리 잡아볼게. 좀 전에 돔 막 감성돔 막 나올 때는 그 앞에 있잖아, 저 앞에 저 붙어있을 때 막 잡았어.
여기 잡는다고?
오늘 11물인가? 아무튼 물이 상당히 많이 들었어. 삐드락 치어들 한 열댓 마리 잡았는데 다 방생 사이즈라서. 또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목포 날씨가 오후 3시부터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비는커녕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지금 말하고 있는 지금 요 몇 분 사이에 지금 구름이 좀 끼었어요. 오, 태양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주 진짜 사람이 익는 줄 알았네, 익는 줄 알았어요. 고기를 잡는 게 아니라 사람을 잡을 뻔했네, 사람을 잡는. 한참 입질이 오다가 지금 한 30분 전부터 뜸합니다, 지금. 밑밥을 아무리 많이 주고 그래도. 그래도 고기가 그렇게 안 나와도 오늘 충분히 잡았으니까, 재미삼아 좀 더 하다가 상황 봐서 정리할게. 조금만 더 해야지. 조류가 뒤로 바뀌었습니다. 반대편으로 와서 4시가 넘으니까 좀 더 바람이 나기 시작해요. 여전히 입질은 없고 바람은 나고 밑밥도 다 던지고 이제 철수합니다. 철수. 감성돔, 우럭, 숭어.
오늘 마리수로는 성일형이 많이 잡았는데 경성이 큰 걸로 보네.
오늘 잡은 돔이에요. 이제 저녁 먹고 오늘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